유니유니 안녕하시지. 잘 자셨지?
몇 시간 잤나? 그렇게 많이 안 잤던 것 같기도? 아니, 밤새고 봐서, 아니, 너무 재밌잖아, 솔직히. 그래서 오늘은 일어났을 때, 기상 트위터 있잖아요. 기상 트위터가 좀 이상, 아니, 기억이 잘 없는데, 뭔가 이상하게 <laughs> 되고 있더라고.
SHOH.
아니, 부끄러워서 지웠지. 뭔가 기상 트위터를 뭔가 하려고 했던 기억은 있는데, 그렇게 심한 줄 몰랐어.
기억이 없는 거였어. 크크.
그래서 삭제했어. <laughs> 지웠으니까 어디도 올리지 마라. 카페에 있었는데 삭제해. 아니, 뭐 사랑해라고 하려고 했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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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하지마 카페에 박제해놨지.
박제지롱.
모른다니까. 아니라니까. 까먹어져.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하지 않을래? 아무것도 없던 걸로 하지 않을래? 우리 친하잖아. 우리 벌써 3개월을 지났는데 뭔가 3년 되는 그런 사이잖아. 솔직하게 말하면은. 맞지? 뭔가 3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으로 벌써 3년 되는 느낌이 아니 말고. 유니만 그렇게 생각했던 거로 뭔가?
절대 카페에서 유니의 트윗, 귀요미송을 찾아보지마.
유니만 그렇게 생각했나? 유니 비질게. 우리 3년 되는 사이지? 맞다고 해줄래? 맞다고? 맞다고? 맞아? 아까 잘못했던 건 누구야?
왼손 아파지는 것 같아.
유니랑 왼손 건방에 우린
난 유니라고. 유니가 잘못했던 건, 유니가 잘못되는 건가요? 혹시 유니가 미안해해? 유니가 미안해해? 아니야? 아니야? 누구야? 잘못했던 건 누구야? 너야? 너야? <laughs> 그러면은 이제 유니가 말하는 거 인정해주는 거야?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2 더하기 2로 유니 2 더하기 2는 유니, 3 더하기 3은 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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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더하기 4도 유니, 5 더하기 5도 유니, 6 더하기 6는 유니, 나 유.